슥 보물한 점, 둥그런 머리띠에 위로는 길쭉한 장식을 세우고 아래로는 치렁치렁한 장식을 드리웠습니다. 머리띠 위로 붙은 길쭉한 장식은요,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는데요. 날출자처럼 생긴 장식이 앞쪽에 있고요. 사슴뿔 같은 장식은 뒤쪽에 있습니다. 이러한 형태는 다른 신라 금관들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공통된 양식인데요. 이 금관에서만 볼 수 있는 특이한 점이 있으니 금관의 중앙에 십자 모양으로 띠를 덧대고 그 위로 봉황 장식을 달아놓았다는 점입니다. 이 독특한 금관은요, 금관총의 옆에 있는 무덤에서 발굴되었는데요. 발굴 작업에 스웨덴의 황태자가 참여하였어요. 이러한 이유로 이 무덤은 스웨덴을 칭하는 한자어인 서전에서 서자를 따고 금관에 달린 봉황 장식에서 봉자를 따와서 서봉총이라 불리고요. 이 금관은 서봉총 금관이라 불립니다. 봉황으로 장식한 것도 독특한데 스웨덴 황태자와의 인연도 있는 아주 특별한 금관, 서봉총 금관이었습니다.